저희 이달의 소녀 희진, 현진이 또 오랜만에 빅이슈에 오게 되었는데요. 굉장히 화보도 즐겁게 찍고
너무 즐거웠고 또 반가웠어요.
또 주거취약계층 분들께 저희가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화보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The world is here in static, but I am asymptomatic. I'm the only one out here on the floor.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현진입니다.
이달의 소녀 희진.
Windows all are breaking, but I'm not about to run for the door. Save your
네, 저희가 또다시 한번 이렇게 빅이슈에 오게 됐는데요. 어, 굉장히 화보도 즐겁게 찍고 또 주거취약계층 분들께 저희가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화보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즐거웠고 또 반가웠어요.
저의 매력 포인트는 요즘 들어서 저의 이 입술 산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약간 단무지처럼 생겼거든요.
음.
그래서 전 요 모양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음, 저는 요새 제 눈동자 색깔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음,
자연스러운 갈색이에요.
I'm only really here for the show. Broke into the station, took my record, took my patience. Now I'm finally on the radio.
그 팬분들이 운동도 좋아하고 굉장히 활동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집 밖에 잘 안 나가는 타입이라 집콕을 굉장히 좋아하고 침대와 붙박이가 되어 있습니다, 항상.
저는 은근 편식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못 먹는 음식들이 너무 많아서 팬분들이 그걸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다 아는 것 같은데. <laughs>
Hold up your lighter and sing for the ones that you lost.
저희 그 이달의 소녀의 하이하이라는 곡이 있거든요.
나도 그 생각했는데.
<laughs> 이 노래가 굉장히 에너지틱하고 신나고 힘이 나는 노래거든요.
맞아, 맞아.
이 하이하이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저희 수록곡인 플레이백이라는 노래를 추천드리는데요. 한번 어, 자기가 어떻게 지내왔는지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Windows all are breaking, but I'm not about to run for the door.
I'm not about to run for the door.
저희 이달의 소녀 희진, 현진이 또 오랜만에 빅이슈에 오게 되었는데요. 이제 곧 나올 빅이슈 화보 저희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희진이가 아주 리즈를 찍었어요.
현진이가 리드를 찍었어요. <laughs> 그만큼 정말 잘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세요.
네, 빅이슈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 화보 오늘 즐겁고 잘 촬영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어, 앞으로도 저희 활동 기대도 해주시고 예쁘게 봐주세요.
당신이 있는 순간
세상이 바뀝니다.
Hold up your lighter and sing for the ones that you lost. Ain't nothing stronger than the people we love.